네, 어, 원격 수업이 되었던 등교 수업이 되었던 체육교과 본질은 신체활동입니다. 어, 어떤 수업의 방법이든지 신체활동을 이끌어내야 되는 게 맞습니다. 그래서 이제 실제로 수업은, 어, 실제로 수업은 신체활동 수업이 아니더라도 이 수업을 통해서 학생들이 신체활동에 참여하도록 만드는 게 목표가 되어야 되는 게 맞아요. 어, 근데 방역의 원칙 안에서 이걸 실현하기가 너무 어렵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고민을 해야 됩니다. 체육교사니까요. 조금의 가능성이라도 있을지 탐구를 몇 가지 좀 해보겠습니다. 어, 실시간 쌍방향 온라인 체육 수업 적극적인 시도를 하는 선생님들 많이 계십니다. 그래도 되나라는 게 좀 쉽긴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적극적으로 시도하는 분들 분명히 계십니다. 실시간 쌍방향 수업으로 각자의 공간에서 각자의 공을 가지고 이제 농구 드리블 같은 걸 해서 리듬 트레이닝 수업을 하는 선생님도 이렇게 계시고, 생각을 해보면 배구, 농구, 축구, 배드민턴 뭐 이런 것들 어, 혼자 할 수 있는 공간에서 만약에 스마트폰으로 접속이 가능하다면, 참여가 가능하다면 실시간 쌍방향 수업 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렇죠? 각자의 공간에서 동시에 접속만 해서 선생님이 얘기하는 걸 그 자리에서 서로 과제 활동을 하고, 예를 들어 뭐 한 명씩 돌아가면서 할 수도 있지만 개인별로 하고 선생님이 직접 피드백을 주는 방식으로도 할 수 있을 테고요. 어, 일단은 공간적인 제약을 교실, 아, 죄송합니다. 그 집, 자기 집의 방 이렇게만 두면 너무 저희가 할 수 있는 게 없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 공간적인 제약을 넘어서서 교구도 있으면 좋지만 뭐 비슷한 거라도 가지고 할 수 있는 그런 형태로라도 좀 과감하게 한번 해보면 어떨까 싶은 게 제 말씀이고요. 예를 들면 배구 수업을 하는데 이 화면에 작은 창에 나오는 아이처럼 풍선으로, 물론 그게 본질적이진 아니지만 그래도 어느 정도 비슷하게 효과를 기대할 수 있는 게 있다면 탱탱볼이나 풍선으로도 집에서는 조금은 해볼 수 있는 그런 수업도 진행할 수 있겠죠. 다양한 방법을 좀 연구를 해보시면, 해보시기를 바랍니다. 자, 실외로 가서, 실외로 가서 이제 좀 그 영역별 그리고 내용별로 좀 생각을 해볼게요. 실외로 가서 교구와 시설을 활용하여 개인별로 과제 활동하는 거 어떨까요? 그러니까 실시간 쌍방향 수업 말고 그냥 개인별 과제 활동이라고 하면 실외에서 하는 거 충분히 가능하겠죠. 실제 선생님들 그렇게 하고 계시고요. 그 와중에 밖에 있는 교구가 있다면 그거를 개인별로 과제 활동을 하면 참 좋을 것 같아요. 이런 어, 최근에는 공원들도 워낙 잘 되어 있기 때문에 공원, 공터, 소규모 운동장 아니면 체육시, 생활체육시설 이런 부분들 잘 활용하면 좀 괜찮을 것 같아요. 예를 들면 체력운동 수업 같은 경우가 그렇죠. 체력운동 수업을 집에서만 한다고 생각을 하면 맨손 운동밖에 할 수 없어요. 맨손 운동, 맨손 체조, 타바타 운동, 뭐 스쿼트, 플랭크 이런 것만 할 수 있는데, 인근의 공원에 나간다면 뭐 할 수 있는 운동기구가 꽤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런 걸 뭐 모든 학생이 순간적으로 몰리게 되면 문제가, 방역적인 문제가 있겠지만, 뭐 개인적으로 가족 단위로 뭐 자기가 운동할 할 수 있고 그 운동하는 걸 영상으로 기록해서 제출하는 방식으로 괜찮겠죠. 어, 저는 개인적으로 철봉을 강력하게 추천드립니다. 이 요새 이게 왜 말씀을 드리냐면 혹시 바브라더스라고 아시는지 모르겠지만 유튜버로 어, 몇백만 명의 구독자를 가지고 있는 세계적인 철봉, 철봉 운동 유튜버 그룹이에요. 요즘 젊은 학생들, 특히 이십 대 그리고 십 대 고등학생들한테, 남학생들한테 철봉이 정말 각광받고 있어요. 철봉 운동이. 어, 그래서 이걸 제대로 할 수 있게 알려주는 것도 체육교사가 할 수 있다고 봐요. 그리고 철봉 같은 경우는 집에 있는 학생도 있을 거예요. 집에 있는 학생도, 가정용도 있을 테고, 어, 여기저기 찾아보면 꽤 많이 있어요. 집에서도 할 수 있지만 야외로 나가서 좀 상쾌하게 할 수도 있겠죠. 어, 개인적으로 추천드리는 자료가 하나 있는데, 어, 유튜브에서 면목중학교 이근원 선생님이 만드신 체육, 아, 그 철봉 수업 자료가 있어요. 진짜 설명 끝내주게 돼 있거든요. 이론이랑 실제 두 가지로 이렇게 나눠서 자, 작성하셨는데 그거 가지고 한번 철봉 수업 한번 해보시기를 추천을 드립니다. 그래서 이 철봉은 어, 코로나 시대에 개인적으로 운동을 한다는 가정하에 정말 강력하게 추천을 드리는 어, 체육 수업 콘텐츠 중에 하나입니다. 그래서 실제로 우리 그 이번에 온라인 스포츠 클럽 축전, 그러니까 온라인 어, 예, 서울시교육청에서 주관한 온라인 스포츠 한마당에 이제 피트니스 부분에 턱걸이도 있어요. 그리고 어, 여학생들은 매달리기도 있죠. 이 매달리기는 지금, 지금 여기 계신 선생님들 중에 매달리기 세대가 있네요. 예, 매달리기 학교에서 체력장 열심히 하셨던 선생님도 계신 것 같은데 매달리기도 할 수 있고요. 플랭크 뭐 이런 건 뭐 다 똑같으니까 넘어가겠습니다. 자, 근데 이제 제가 아까 서두에도 말씀드렸지만 어, 체육 수업에서 가장 중요하다고 여겨지는 전통적인 스포츠, 농구, 축구, 배구, 배드민턴, 탁구 이런 거 거의 모든 어, 생활체육을 지배하고 있는 이런 것들을 지도하지 않기에는 뭔가 아쉬움이 너무 많아요. 근데 이런 부분을 완벽하게 할 수는 없지만 아까 그 용인 포곡중학교의 배구 수업 설계도 제가 말씀드렸지만 개인별 과제 활동을 적극적으로 해보면 좀 좋을 것 같아요. 개인적, 개인별 과제 활동을 어떻게 하면 좋을까? 저는 일단 벽면이 있는 공간이 있다면 적극 활용할 수 있는 방법을 추천을 드리고요. 벽치기 관련해서는 할 게 정말 많아요. 그래서 예를 들어 종목별로 좀 살펴볼게요. 배구. 어, 배구는 이게 이제 온라인 스포츠 한마당 과제인데 이거 하나만 해도 뭐 배구 연습은 다 했다고 보면 될 것 같아요. 배구 기능 저절로 향상됩니다. 꼭 이렇게 할 필요가 없죠. 혼자 위로 하는 우리 수행평가 많이 했으니까.
네, 벽만
Let's go, let's go.
벽치기 연습 이런 것도 가능하죠.
I've got Rachel and Allie here with me, and we're working on wall passing.
월패스를 뭐 무릎 꿇고 하는 것부터 다양하게 할
So this is kind of progression drill that you can start off working your way up, kind of changing it up a little bit. So what I'm gonna have them do is they're gonna start off and keep a good tempo going, keeping that platform stretched out.
수 있어요. 머리를 더 쓰면
We're working on our ball control. We've taped a square on the wall um, for the
왔다 갔다 하면서 할 수 있고요. 저는 벽이 정말 좋은데 벽이 있으면 스파이크 연습 다 아시겠지만 할 수 있고, 축구도 마찬가지입니다. 축구는 제일 좋, 제일 쉬운 게 이제 뭐 리프팅 수업, 그리고 벽. 여기서 얘기하는 이 축구 벽은 땅볼이기 때문에 높은 벽도 필요 없어요. 어느 정도 한 이십, 삼십 센티미터 정도 되는 이 정도 이렇게 튀어나올 수 있는 곳만 있으면 다양한 과제 연습을 할 수 있고요. 뭐 농구도 마찬가지죠. 농구는 동네 농구장을 강력하게 추천드립니다. 뭐 이거는 자주 하는 정도인데 벽이 있다면 농구도 스킬 연습을 참 많이 할 수 있습니다. 자, 한 손, 두 손부터 해서 연습할 게 정말 많아요. 벽에 체스트 하고 이런 연습할 게 정말 많죠.
So as you can see, I'm going over different uh,
혼자 있으면 할 수 있는 거. 그리고 평가 시스템 중에 끝내주는 평가 시스템도 있어요. 이렇게 그림만 잘 그리면 이거는 실제 뭐 아이들 등교 수업 때도 마찬가지겠죠.
Switch, different move, different move.
벽만 있으면 연습할 수 있는 스킬이 정말 많습니다.
Good, head up, head up.
자, 농구 골대 밑에서 하는 것도 얼마든지 할 수 있어요.
준비, 시작.
자, 그냥 하는 게 아니라 드리블하는 이 과제도 있고요. 배드민턴도 마찬가지로 벽치기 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네, 뭐 벽치기가 뭐 이런 어, 게 있으면 좋지만 아무 벽에나 막 치면 돼요. 사실 배드민턴. 근데 벽치기 굉장히 연습 많이 된다는 거 한번 해보신 분 아실 거예요. 어, 이제 혼자 하는 셔틀콕 혼자 치는 것도 할 수 있을 테고요. 탁구는 뭐 방법은 여러 가지지만 뭐 예를 들면 이렇게 기본적인 것부터 해서 뭐 이렇게 뒤로 하는 거, 앞뒤로 돌리는 거, 뭐 별거 뭐 벽에다 치는 거, 앉아서 서서 치 멀리 치는 거, 앉아 뭐 둘이 같이 치는 것도 가족이랑 가능할 테고 앉아서 하는 것도 가능할 테고, 탁구도 이런 게 연습이 의외로 많이 되죠. 테니스도 혼자 드릴이 연습할 수 있는 게 많습니다. 앉아서 하는 것부터. 테니스도 이제 벽을 이용하면 할 수 있는 게 많아요. 이제 테니스의 문제는 라켓과 공이긴 한데, 네, 이런 드릴 연습이 가능합니다. 뭐 누워서 하는 것부터 해서 벽만 있으면 참 좋을 것 같아요. 이게 구, 지금 영상을 다 찾아보면 단독주택에 사는 그런 외국 같은 경우는 많이 있어요. 그 벽을 이용해서 하는 걸 정말 많이 하더라고요. 원격 수업으로도.
네, 지금부터 말씀드리고 싶은 건 골프인데, 참고로 저는 필드에 나가본 적이 한 번도 없는, 대학교 다닐 때 어, 일 학점짜리였나 삼 학점짜리였나 그 수업 한번 칠 번 아이언으로 스윙하는 수업만 해본 사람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골프 수업을 강력하게 추천을 드립니다. 왜냐? 골프는 골프 연습 스윙이 소리가 크게 나지 않고요. 집에서도 할 수 있고, 그리고 꼭 골프채가 없어도 할 수 있는 수업입니다. 약간 퀄리티 있게 하려면 이렇게 전문적인 골프 스윙 연습 도구들이 있겠죠. 그러니까 이런 스윙 연습 도구들을 가지면 이런 형태로 연습이 가능한 건데, 어, 약간 좀 웃기긴 하겠지만 이런 뭐 파리채라든지 파리채나 주걱 이런 연습도 많이 이야기가 있더라고요. 그리고 제가 지금까지 말씀드린 게 헛소리가 아닙니다.
종이가 좋은 게 뭐냐면 우리가 골프 클럽을 갖고선 공을 있는 상태에서 하려고 하면 굉장히 경직이 되는데 이 느낌으로 하게 되면 굉장히 편합니다. 자, 이렇게 한번 이렇게 한번 해보세요. 이렇게.
네.
네, 그냥 코킹, 손목만. 그렇죠.
네.
저는요 정말 그립을 딱 잡는 모습만 보면요, 아, 이분이 정말 잘 친다 못 친다 딱 보여요. 왜냐하면 지금 딱 맞아요.
음.
그리고 느낌이 나야 돼요.
종이로 그림 연습하는 내용도 있고요.
끝을 잡고 하게 되면 이 앞부분이 쉽게 말하면 헤드 웨이트가 약간 무게감이 있고 여기서 뿌려지면서 스윙의 감각이 잘 살 수가 있습니다.
판으로 연습하는 것도,
몸을 갖다 집어넣어야 돼요. 체중을 지면 반력을 이용해서 써야지 그냥 이것만 하면 팔이 굉장히 아픕니다.
아,
지금 몇 개를 휘두르는데도 팔이 굉장히 단단해져요.
네.
그래서 이거를 들어서 상당히 길게 멀리 있기 때문에 이걸 내가 몸 앞에서 맞추는 느낌보다는 들어서 굉장히 쭉 뻗는,
음.
자, 배드민턴 라켓으로 하는 연습도 있고요.
이거는 정말 최악입니다. 왜냐하면 클럽 헤드가 이렇게 돌아서 친다고 하면 최악의 결과가 나오는데, 그래서
또 공으로 하는 연습도 다양해요. 드릴이. 자, 공을 이렇게 들고 하는 방법도 있고 팔에 끼고 하는 방법도 있고요. 막대기로 이렇게 허리 돌리는 연습도 가능하고, 이것도 가능한데
너무 과하게 찰 필요는 없고요.
음, 음.
어, 여기서 한 게 중요한 것은
말도 안 되는 연습이라 생각했는데 실제로 연습이 되는 것 같아요.
네.
하면 강하게 반동을 살짝씩 주는 거죠. 이렇게. 네. 거죠. 네. 탁 걸리고 던져주는 느낌. 굉장히 이 탄력이 있기 때문에 여기서
그래서 이런 형태로 다양한 연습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 골프 스윙 그리고 골프 클럽 하나 중고로 구입해서 학교에서 연습하는데 그렇게 준비하는데 어렵지 않거든요. 그래서 장갑을 끼고 하면 되기도 하고 방역 관련 측면에서는. 그래서 골프 수업을 온라인과 오프라인을 연계하면 스윙 자세를 가지고 좀 할 수 있지 않을까 싶어요. 개인적으로 그냥 한번 그냥 던져봅니다. 선생님들한테.
그리고 제가 정말 제안하고 싶은 게 하나 있는데 이 표적도전 활동 쪽이에요. 어, 뭐죠? 지금은 표적도전이라고 하는 기록도전의 영역에 들어가지만 이 양궁이랑 사격 원격 수업에서 이거 하지 제대로 할 수 있으면 정말 좋을 것 같아요. 이거 소리가 안 나거든요. 소리는 안 나지만 운동이 안 되지 않아요. 그리고 자세가 기본이고, 그리고 체육 수업 시간이 아니면 어디 가서 배우기도 어려워요. 그리고 제가 양궁 수업을 몇 번 해보니까, 몇 년 해보니까 양궁 수업만큼 좋은 수업이 없었어요. 그리고 사격 수업한 선생님들 이야기를 들어봐도 사격 수업이 정말 괜찮거든요. 원격 수업 최고의 콘텐츠가 될 수 있어요. 멋진 수업 연구 및 사례 나눔 해서 어, 좀 했으면 좋겠어요. 근데 저는 사실 지금 현장감도 많이 없고 제가 수업을 설계하는 위치도 있질 않아서 그냥 아이디어 제공차 몇 가지 던져봅니다. 자, 교과서에서 양궁 교과서에서 집에서 할 수 있는 연습들이 뭐가 있나 봤더니 일단은 고무줄 가지고 하는 연습들이 좀 있고요. 새총을 가지고도 자세를 하는 연습이, 새총은 이건 뭐 만들어서 하면 좀 될 것 같기도 하고, 그다음에 이제 여러 가지 드릴 중에, 그러니까 드릴, 아, 그러니까 그 체력 운동 중에도 자세 잡는 운동 방법이 있고요. 제가 양궁 수업을 한창 할 때 이제 자세를 잡기 위해서 했던 그 게 몇 개 있는데, 이거를 이제 셀카봉에 딱 놓고 양궁 자세처럼 잡게 한 다음에 이게 손을 막 덜덜 떨거든요, 애들이. 이게 그 저 멀리, 멀리 있는 거리에 표적을 하나 놓고 그 표적을 화면에 담는 연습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동영상을 열 배 줌, 이십 배 줌 해가지고, 그럼 많이 떨리니까요. 이제 그 연습을 자세를 하게 한 건데, 이거는 그냥 한번 도입 부분에 하긴 한 거지만, 어, 이게 만약에 앱으로 개발이 됐다. 이게 이 자세로 눌러서 하는 뭔가 양궁 앱이 있다 하면 이거는 그냥 게임 끝날 것 같아요. 대박일 것 같은데 뭐 개발 역량이 없기 때문에. 네, 뭐 사격도 마찬가지예요. 사격, 사격도 그러니까 사격 교과서에 나온 부분에 이제 사격을 혼자 집에서 연습할 수 있는 활동들이 뭐 없나 찾아봤어요. 영상 하나 보여드릴게요. 놀라지 마세요.
하늘발 장전!
절대 안 떨어져.
자, 군대 갔다 온 분들은 다 아시겠지만 바둑돌 훈련 같은 뭐 총 모양 그럴싸하게 만들어서 그냥 바둑돌 놓고 몇 초 버티기 이런 거 하면 되지 않을까 싶기도 하고, 사격 수업도 자세가 위주라면 자세 위주로 또 진행할 수 있기도 해요.
참 자존심 상했어. 야, 치워봐. 내가 보여줄게. 이거 치워봐.
제일탄 합격! 제일
하늘발 장전!
절대 안 떨어져.
약간 돈이 많이 들긴 하는데 이 레이저 사격이 있거든요. 실제 경기랑 동일한 이 레이저 사격 같은 경우도 어 뭔가 스마트폰 앱으로 융합해서 하면 할 수 있을 것 같은 느낌이 드는데 이게 아직 개발이 안 돼 있어서 이 부분은 조금 아쉽긴 합니다.